이들은 죄가 없습니다. 제발! 죄 없는 자는 살아남을 것이다.
어떡해.
오렌지군밤.
왜 이렇게 터벅터벅이야? 이렇게 지쳤어. 왜들 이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? 에이, 덤띵. 가비슈.
이렇게 말이 안 통하는
되게 잘 되는 디저트 가게 이름 같지 않아요? 가비슈. 여기에서 부정하기. 음.
알아볼 문제다.
아만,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하다.
아크라시아에서 가장 큰 신성 국가입니다. 제가 속한 교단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.
살려주세요. 그, 그, 그 놈들이 불을 지르고 우리를 태, 태, 태웠고. 이럴 시간에 빨리 살려주고 싶어. 아! 죽었네.
기사님, 큰일이에요.
무슨 일이야? 절벽으로 대피시켰는데. 에? 우리 편이 우리 편을 죽일 수도 있다 이 말이야? 가자 가자 가자. 살리자 살리자. 내가 살리자. 근데 내가 아만보다 더 늦게 가는데 이거 현실적으로 말이 되나? 내가 살린다는 게? 와, 간다. 그런가? 어, 뭐야?
너무 늦지 않았어야 할 텐데.
내가 아만이야? 그 이름 아만. 어떻게 하라는 거야? Q로 진압. 정신 차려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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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이거 이거 가야지. 날아갈 뻔했네. Q 진압. 야, 이거 아니래. 가만히 있어 이것들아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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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, 이거 달리지도 못하네. 아, 또 괴롭히고 있어. 추적추적 발 걷는 소리가 다 들려. 뭐야 뭐야 뭐야. 우리 러철쌤이요. 가호. 신의 가호. 도망치세요. 절벽. 어, 이것들이 씨. 뭐야, 어떻게 가? 뭐야? 어어어어어, 이놈 봐라. 어떡해. 얘네 왜 이래, 이 마시말, 마시멜로우 군단들.
도망칠 순 없다. 빛의 구원을 받아들여라. 어, 아닙니다. 우린 사교도가 아니에요.
그래, 아니라고 말했잖아. 왜 이래.
이분들은
헉, 아까 그 언니도 있어.
멈추십시오.
아,
아만 사제, 돌아가라고 했을 텐데.
이 와중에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나 화장실 가고 싶다. 미치겠네.
우리는 신의 뜻을 실행할 뿐이다.
솔라스님!
얘가? 아, 노래 어떡하냐?
심판하라!
응? 뭐 하는 짓이야, 민간인한테. 정신 나갔나봐.
이들은 죄가 없습니다. 제발!
죄 없는 자는 살아남을 것이다.
어떡해. 한 명도, 한 명도 안 살았어? 애기 살았다. 제발, 살아.
음.
Oh my god.
아만 사제, 선택받은 신의 권속이 더러운 자들에게 신경 쓸 필요 없다. 아만 사제를 세이크리아로 데려가라.
어떡해. 다 죽었어. 와, 대폭발. 다 쓸어버려. 절벽으로 밀어버려. 정신 나간 것들이. 이 정신 나간 것들. 일로 와. 또 쏴? 어딨어? 어딨어? 이, 이, 밑, 이, 밑.
대륙에서 오신 유명한 사제님이래.
어떡해! 일로 와.
와, 개멋있다, 얘. 나 이렇게 이 화났는데 이 천천히 걷는 게 개멋있어.
저는
어.
인간인 척하고 결국 급할 땐 악마의 힘인가.
어머니,
야, 어떡해.
사람들을 도울 거예요.
니 놈이다. 내가 아까부터 벼르고 있던 놈은 니 놈이야. 일로 와. 뭐야, 이거? 이 뭐야, 이 중요한데, 이... 니가 제일 꼴보기 싫어. 으씨. 어딨어. 한 놈만 팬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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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아니야. 아직 조금 미숙해가. 마지막이다. 유언 따위 들어주지도 않을 거야. 마지막 발악이냐? 어? 이놈 봐라. 자꾸 신의 뜻이 어쩌고 저쩌고. 아, 아, 이놈 보소? 잠깐만 기다려봐. 내가 또 이쪽으로 가면 너 또 이쪽으로 오겠지? 아! 뭐 꺾어버렸쥬? 끝났다. 그럼 뭐해! 사람들이 살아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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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만!
안 돼. 우리 친구잖아.
무고한 사람들을 죽인 건가?
야, 너무 그러지 마라.
이유가 있었겠지. 돌아가자. 아만.
어떻게 얘 떠나는 거 아니야? 안 돼. 같이 가자. 그래, 네가 가서.
잘 알지 못합니다.
아니야.
무슨 소리야?
봐봐, 떠날 것 같아.
분명 너라면
아, 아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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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폭주하는 거 아니야?
당신들과 나는 달라요.
아,
숨을 곳이 필요한 건가?
얼렐레.
아만, 돌아가자.
정신 차려. 어, 최애야, 차애.
<laughs>
자, 돌아보자.
정신 차려. 안 돼. 아!
좋은 선택이야.
아! 아! 어떡한데. 그럼 어떡해요? 이제 아만 안 나와요? 말 좀 해봐.
미안하네. 아만을 붙잡지 못했어.
대융구나, 시오. <laughs> 섭주님한테 유기당한. 어떡해요? 나 이제 어떻게, 어떻게 살아요? 테란 성으로 가자, 일단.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으니까. 아, 화장실. 그래, 나 진짜 화장실 좀 다녀야겠다. 잠시만요. <laughs> 화장실 가는 시간도 아까워. 미치겠다. 몰라? 나 이거 안 내리고 얘기했나? 저 진짜 하기스 팬티 입고 싶어요, 지금. 하기스 기저귀. 뭐야, 뭐라고 썼어? 일곱 시간 넘게 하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 맞아요? 아, 진짜 웃겨. 사오래. <laughs> 기저귀 사오래. 합격 주셨어. 이게 화장실을 갔다 오면 아무래도 몰입도가 깨지잖아요. 오, 멋있던데? 아, 왜 사람들이 아만 이야기 끝까지 듣고 싶으면 이거 끝까지 하라고 하는지 조금 이해가 갔어. 아, 미션이 생겼다. 아만 찾아와야겠다. 나 가방? 아이? 뭐야, 아만 가방 나한테 줬어? 왜 줬어? 사용해, 사용해. 뭐 나오죠? 이렇게 써도 되나, 내가? 일단 써. 오면 돌려주자.